안녕하십니까. 자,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 한 달 동안에 쥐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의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 월운세 살펴보기 전에 어, 쥐띠분들은 기본적으로 입삼재가 해당되네요. 그 입삼재 같은 경우에는 그 들삼재라고도 합니다. 어, 삼재가 시작되는 첫 해를 말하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입삼재 같은 경우에는 생긴 그 인사에 속하는 뭐 호랑이띠, 원숭이띠, 어, 뱀띠, 돼지띠 분들이 가장 힘들다, 뭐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 삼재의 시기에는 그 본인보다 가족이나 그 주변인이 더 힘들다, 뭐 이런 말도 있기도 합니다. 어, 삼재가 들면은 그 부모님이나 배우자 또는 그 자녀들의 그 질환이나 형제 자매 간의 그 불화나 갈등도 주의해야 되고, 또 도난이나 분실 같은 어, 뜻하지 않는 손재수나 다툼이나 갈등으로 인한 어, 관재구설에도 상당히 좀 신경을 써야 되는, 자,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 당연히 그 말과 행동에 주의해야 되고 새로운 인연을 맺거나 금전거래도 좋지 못하다, 이렇게 보기도 하니까 자, 그런 부분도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문서를 취득하거나 사업을 확장하는 것도 어, 그다지 유리하지 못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뭐 삼재에 대해서는 그 말들이 많습니다. 어, 믿을 가치가 있다, 없다, 미신이다, 뭐 갖가지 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어, 지나가 보면은 그 기간 동안에 고생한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믿고 안 믿고는 어, 본인 판단이겠지만은 뭐 조금 조심해서 나쁠 것은 없지 않을까 싶기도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그 쥐띠분들의 이월달 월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기본적으로 역마살입니다. 이 역마살 같은 경우에는 그 타에 의한 어, 예상치 못한 일로 인해 가지고 먼 곳을 출입하는 경우도 많고, 또 항시 분주하지만은 어, 결실이 조금 부족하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역마살이다 보니까 직장이나 주거지 이동 변동도 생길 수 있겠고, 출장이나 여행 같은 그런 일도 많이 포함이 되지만은 활동성으로 인한 어, 피곤도 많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 당연히 그 자동차나 선박, 여행 등의 그 출장이 많은 직종이나 직책에 인연이 많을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 운에서 이 역마의 기운이 있을 때는 어, 지방으로 그 출장을 가거나 여행 중에 그 인연을 닿는, 자, 그런 사람을 만나기도 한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 보시다시피 별다른 충이나 합은 없습니다. 본인 학에 따라서 좋은 한 달 만드실 수 있겠다, 이 정도 보셔도 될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그 이천이십이 년 이월 한 달 동안의 쥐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삼 세, 육십삼 세 되시는 분들 경자년에 태어나셨고 백색쥐에 해당하십니다. 자, 십이운성은 절지에 속하네요. 이 절지 같은 경우에는 그 열심히 노력해도 성과가 잘 나타나지 않고, 어, 주변의 이웃들과 소통도 잘 되지 않는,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어쩌면 그 세상과 인연을 끊고 살아가는 자연인과 같은, 자, 그런 생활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새로운 일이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자기 시-, 자신의 것을 좀 지켜야 되는, 자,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재성이 절지에 속하다 보면은 재물운이 박해가지고 재물도 잘 모이지 않고 그 재물로 인해 가지고 어려움에 처하거나 힘든 상황이 생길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특히 그 남자분들은 아내로 인한, 어, 걱정거리도 많은, 자, 그런 시기니까 여러모로 좀 신경이 가는, 자, 그런 한 달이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오 세, 칠십오 세 되시는 분들 무자년에 태어나셨고 황색쥐에 해당하십니다. 십이운성으로는 장생지에 속하네요. 이 장생지 같은 경우에는 어, 성장하는 시기라 가지고 주변의 도움도 크고 또 인덕이 많아 가지고 대인관계도 원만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십이운성이 장생지에 속할 때는 어떤 일을 해도 좋은 시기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취업을 준비할 수도 있겠고요. 또 이 장생지 같은 경우에는 어, 지살기운이 포함되어 가지고 다소 움직이면서 하는 일이나 직업이 적성에 맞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어, 보편적으로 인덕이 많아 가지고 주변에서 도움을 주는 이도 많고 조상의 음덕이 있는 시기로 보기도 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관성이 장생지에 속하다 보면은 어, 자신의 하는 일이나 직업이 남들에게 돋보이는 그런 일이 되기 쉽고요. 또 여자분들은 남편이 상당히 훌륭하게 보이는, 자, 그런 한 달이 되겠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십칠 세, 팔십칠 세 되시는 분들 병자년에 태어나셨고 적색쥐에 해당하십니다. 천간에 충이 오고 십이운성으로는 장생지에 속하네요. 이 천간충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보시면 여기 병화하고 여기 임수가 이렇게 병임충이 됩니다. 이렇게 천간이 충이 되는 이런 시기에는 하는 일마다 스트레스가 많지만은 어, 보편적으로 현실적인 문제하고 직접 결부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어, 조금 달릴 수 있도록 어, 여유를 갖는, 자, 그런 노력은 좀 필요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십이운성은 장생지에 속하네요. 이 장생지 같은 경우에는 어, 주변의 도움도 크고 인덕이 많은 시기라 가지고 보편적으로 어떤 일을 해도 좋은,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인성이 장생지에 속하다 보면은 학업운이 좋아가지고 글재주로 성공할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겠고요.
또 문서운이 좋다 보니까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할 자, 이런 계획을 가지신 분들은 조금 적극적으로 대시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삼재가 있으니까 일상생활에 준하는 자, 그런 문서운이 좋을 수 있겠다. 이 정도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삼십구 세, 구십구 세 되시는 분들 갑자년에 태어나셨고 청색지에 해당하십니다. 십이운성은 건록지에 속하네요. 이 건록지 같은 경우에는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왕성히 활동할 수 있는 좋은 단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재물운도 좋아가지고 여유도 있고 또 부를 축적해 나갈 수 있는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추진하던 일에서 성과도 나타나고 크고 작은 좋은 일들도 생기기 쉬운 자, 그런 시기지만은 어, 자신의 그 주관성이 너무 강해가지고 부부간이나 가까운 사이에는 불협화음도 많을 수 있으니까 화목에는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비견이 건록지에 속하다 보면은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가 어, 사회적으로 상당히 돋보이는 자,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어 가지고 형제자매의 도움도 큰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오십일 세 되시는 분들 임자년에 태어나셨고 흑색지에 해당하십니다. 십이운성으로는 병지에 속하네요. 이 병지 같은 경우에는 활동성도 좀 둔화되기 쉽고 건강상으로도 조금씩 약해지기 쉬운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사업이나 추진하던 일에서는 침체기도 조금씩 깊어져 가지고 뭐 어쩌면은 그 은퇴를 준비할 자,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십이운성이 병지에 속할 때는 정신적인 활동인 교육이나 철학 아니면 종교 같은 자, 그런 일을 추진하거나 어, 심취하면 도움이 되는 자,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식신이 병지에 속하다 보면은 자신이 그 하는 사업이나 직업적인 면에서 조금씩 부침과 어려움이 따를 수 있겠고, 어, 특히 그 여자분들은 어, 자식으로 인한 자, 그런 걱정거리도 조금씩 생길 수 있는 자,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이천이십이 년 이월 한 달 동안의 쥐띠분들의 그 하루하루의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삼 일날 망신살의 방합이고요. 십오 일도 같은 기운이고 이십칠 일도 역시 망신살의 방합입니다. 이 망신살 같은 경우에는 그 자신의 그 체면이나 명예의 손상에 가기 쉬운 자, 그런 시기지만은 그 반대급부가 반드시 따르는 자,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오히려 좋은 기운으로 보기도 합니다. 거기다 이렇게 방합까지 함께하네요. 이 방합 같은 경우에는 그 가족합이라고 합니다. 가족합이다 보니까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이 큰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망신살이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으로 좋은 기운으로 동작하게 되면은 시험이나 선거 같은 어려운 과정에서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합격이나 당선, 취직, 영전 등의 영광도 따를 수 있겠고, 또 사회적으로 활동성도 강화되고 또 자신의 그 신분 상승과 더불어 안정적인 발전할 수 있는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어, 특히 그 미혼자분들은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약혼이나 결혼 같은 행운이 따르기도 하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일 날입니다. 반안살의 방합이고요. 어, 십칠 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반안살 같은 경우에는 현역에서 물러나 정관예우를 받는, 자, 그 정도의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정관예우를 받는 기운이다 보니까 현역에 있을 때보다 조금 덜 일하고 덜 노력해도 오히려 대우나 보수는 더 나은, 자, 그런 기운일 수도 있겠다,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방합까지 함께하네요. 이 방합 같은 경우는 가족합이라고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형제자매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이 큰, 자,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학생분들은 성적 향상이나 진학에 성공할 수 있는 찬스가 될 수도 있겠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 확장으로 인한 수입이 증가되는 좋은 시기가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결혼 적령기에 계신 이런 분들은 아기의 탄생이나 결혼 등으로 인해 가지고 새 사람을 맞는 행운도 따르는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칠 일 날입니다. 육해살의 자형이고요. 십구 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육해살 같은 경우에는 그 저승사자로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뜻은 있지만은 어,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는, 자, 그런 하루가 되기 쉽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이렇게 형살까지 함께 하네요. 이렇게 형살까지 함께하는 이 육해살 기운에서는 집안에서도 그 막히거나 답답한 부분이 많게 되겠고, 어, 더러는 그 수리를 해야 되는, 자, 그런 경우도 많아 가지고 그 손재수가 많이 따를 수 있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잔병치레로 인해 혼자 격리되거나 위축되는 하루를 보낼 수도 있겠고, 건강관리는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팔 일 날입니다. 화개살의 삼합이고요. 이십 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화개살 같은 경우에는 복부나 보존을 나타내기도 하겠고, 또 향수에 젖어가지고 옛날을 회상할 수 있는, 자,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 이 정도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렇게 삼합이 함께 하네요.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고 합니다. 사회합이다 보니까 학창시절의 그 동창생들이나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 자, 이런 분들의 도움도 있고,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옛날에 다니던 직장에 복직을 할 수도 있겠고, 전에 하던 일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좋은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특히 그 배우자나 연인 사이에 갈등이나 트러블이 있었다면은 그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화해를 하거나 재회를 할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십 일 날입니다. 제살의 충이고요. 이십이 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재살 같은 경우에는 그 수옥사라고 합니다. 수옥사이다 보니까 주변이 꽉꽉 막힌 그런 기운이라 가지고 어, 중요한 약속을 어기거나 어, 지체하기 쉬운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충까지 함께 하네요. 이렇게 충까지 함께하는 이 재살 기운에서는 어, 피신을 하거나 숨어 지내는 등 어, 신체적으로 압박받는 상황도 생길 수 있겠고요. 각종 구설수나 관재수에도 노출될 수 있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사고수나 수술수도 따르기 쉽고 건강관리에도 상당히 좀 주의를 해야 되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일 일 날입니다. 천살의 원진이고요. 이십삼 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천살 같은 경우에는 가뭄이나 홍수, 지진 뭐 이런 것들처럼 환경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자, 그런 상황이 닥치는 기운을 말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원진살까지 함께합니다. 어, 천살이, 어, 원진살로 인해 가지고 흉살로 동작하게 되면은 어, 다른 사람의 지시나 일로 인해 가지고, 어, 자신의 그 신체를 상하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겠고요. 여러 가지로 건강상의 문제점도 많이 노출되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일이 뜻대로 잘 되지 않는 답답한 상황이 되기 쉽고 심리적으로 갈등도 많은 자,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겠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신의 의지대로 되는 일이 드물고 다른 사람들과 화합하기도 힘들어 가지고 약간은 외롭고 힘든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원진살 같은 경우에는 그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관계, 감정싸움 상당히 좀 주의해야 되는 자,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십이 일 날입니다. 지살의 삼합이고요. 이십사 일도 같은 기운입니다. 이 지살 같은 경우에는 그 이동살이라고 합니다. 이동살이지만은 멀리 이동하기보다는 가까운 거리 내에 이동이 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삼합이 함께 하네요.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 가지고 학창시절에 그 동창생들이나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 자, 이런 분들의 도움도 있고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이사를 하거나 직장에 이동 변동이 있을 때 크게 도움을 받는 자, 그런 일도 생길 수 있겠고, 환경적인 변화로 인해 가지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을 하는 등 명예도 상승할 수 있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그 이천이십이 년 이월 한 달 동안의 쥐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봤습니다. 내일 모레가 바로 그 설날 명절이네요. 이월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고 명절 잘 보내시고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